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책 대한민국에 이런 학교가 있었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죽어있는 도덕교육이 아닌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체험 위주의 인성교육인 뇌교육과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통해서 대한민국과 전 세계가 바뀌고 있는 스토리, 그리고 어떻게 독자 스스로 자기 자신과 자녀들의 인성을 회복하고 나와 사회와 지구를 살리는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입시 지옥 속에 갇혀있는 대한민국의 교육현실에 아이들이 너무 큰 스트레스에 내몰려 있고 극단적으로 자살을 선택하는 아이들도 늘어간다는 안타까운 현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너무나 큰 스트레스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어서 그들에게 삶을 살고자 하는 의욕을 다시 찾아주는 것은 무엇일까? 그 답을 이 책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학생들이 인생의 주인이 되도록 도와주는 자기 주도적 학습을 하도록 도와주는데요. 아이들이 1년 동안 스스로 기획하고 도전하는 프로젝트를 하면서 큰 변화와 성장을 체험하게 됩니다. 벤자민 프로젝트를 구상하면서 나는 뭘 하고 싶지? 내가 원하는 건 뭐지? 나는 누구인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되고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친구들과 교류하고 자연을 체험하고 세계를 공부해 나가면서 자신이 무엇에 흥미를 느끼는지도 차츰 알게 됩니다. 벤자민 프로젝트로 가장 많이 선택되는 국토종주가 대표적인 도전 과제인데요. 국토종주는 체력과 의지의 한계를 여러 번 넘게 되는 꽤 험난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런 만큼 무사히 완주하게 되면 아이들에게 큰 성취감과 자신감을 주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대한 감사함과 협동심, 신뢰감 등을 성취하게 됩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하면서 조언을 해주는 1000여 명의 멘토가 있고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학생은 재학 중에 아르바이트를 반드시 3개월 이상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학생들이 학교나 집이 아닌 곳에서 일을 해본 경험이 없고 더구나 스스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죠. 출근 첫날에 잘리기도 하고 손님 옷에 음식을 엎질러 혼이 나기도 하고 아르바이트 하다가 뜻밖의 숨어있는 재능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벤자민 12단이라는 체력단련 프로그램을 모든 학생들이 이수하도록 해서 체력을 매우 중요시하는데요. 체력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기본 요건이고 뇌력, 심력을 기르는 토대이기도 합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국내외 지구시민 캠프에 참석할 수 있는데요. 지구시민 캠프를 하면서 지구시민 의식을 키우게 됩니다. 이렇게 1년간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다니면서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 꿈과 희망을 찾고 그것을 실현하는 인성이 회복된 지구시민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이 빨리 아이들을 행복하게 하고 꿈과 희망을 주고 의식을 성장시켜주는 그런 참 교육이 되길 바라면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그러한 지금까지 교육 스토리와 아이들의 성장 스토리, 그리고 대한민국 교육, 이 지구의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에 대해서 아주 그 좋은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대한민국에 이런 학교가 있었어라는 책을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